나는 그래서 오늘 여기 세 분이 얘기하는 거에 동의하겠어.
네.
나 공탁 걸 테니까 너희들도 걸어.
네, 네.
그리고 그거 정식 제안이야.
정식 제안이죠?
그리고 너희들 각자 2억씩 걷어. 그 정도가 돼야만이 너희들 전문가 초빙하고 난 우리 측의 전문가 일체 한 명도 안 동원할게. 너희들이
아, 상대방 전문가들만 인정해주겠다는 얘기죠?
그렇지. 또 우리 전문가 되면 또 뭐 짰다는 소리 나오니까 너희가 인정하는 전문가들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를 하고 난 다음에 네가 이제 넌 곧장 저 청송으로 가야지.
예, 그럴 수 있겠네요. 네. 아, 이 파격적인 제안을 지금 하셨네요.
그러니까 조건 없어. 어떻든 간에 뭐 수영을 해서 오든 밀항을 해서 오든 한국으로 돌아와서 네가 없으면 안 되고 네가 있는 조건에서 하는 거야. 응?
그럼 그쪽에 공탁을 걸면 어바웃으로 한 어느 정도 예상을?
2억을 걸어야죠.
아, 그것뿐이 안 들어가요? 파는데? 파재 끼고 저쪽
뭘 파재 껴, 파재 끼기는
그거 불어내면 되는 거예요. 흙이 들어간 거 입구만 이제 콘크리트 있으면 그거 깨내푸고 빨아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아니 그러니까 그쪽에 거창기업의 영업 손실도 다 보전을 해줘야 되니까.
영업 손실
아,
예.
한 일주일만 손실해주면 되고 일주일 안에 다 할 수 있어요.
그러니까
근데
2억이면 뭐 많지 않네요.
1억, 1억, 1억이라고.
거창 2억만 정도 되면 거창기업도 손해볼 일 없고 증명을 할 수 있고 2억 선에서 너랑 나랑 공탁 걸고 너 한국에 들어오고 그리고 나서 한번
네. 아이고.
진실을 위해서 또 다시 한번 해보자.
여러분, 박근혜 인사드립니다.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. 이제는 박근혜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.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저 박근혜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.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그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.